안녕하세요. <laughs> 선물이에요.
안녕하세요.
내가 이거 한 지가 정말 얼마 안 됐거든요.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그리고 하나는 또 떼고 온다고 노력을 하다가 이렇게 똑 떨어졌어. 그래서 조금 바보 됐습니다.
<laughs> 네.
예쁘게 해주세요. 손톱 모양은 ONU의 signature인 square로 가겠습니까? <laughs>
네, 스퀘어로 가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꼭 이렇게 signature square shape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컬러링 바를 때 양쪽 사이드를 조금 떼고 바르거든요. 그때 라인이 깔끔하게 잡기 위해서 지금은 조금 뾰족하게 잡아놓고요. 젤 다 완성을 해놓고 그 다음에 모서리를 굴려드려요.
아, 지금 보면 엄청 깔끔하고 엄청 정갈해. 두 분이 하셨는데 한 사람이 한 것 같아요. 와, 데칼코마니. 한 몸입니다, 한 몸.
한 번. 처음에는 점도 있는 거 쓰고 저희가 베이스를 두 번 발라요. 그래서 점도 있는 거 쓰고 좀 묽은 것도 쓰고.
그렇게 한 다음에 컬러 바르고, 그 다음에 또 클리어로 오버레이를 또 하고.
네. 네.
네.
대박. 그러고 난 다음에 top 절대 안 떨어지네.
네.
<laughs> 그쵸.
정말 자연 손톱하고 똑같이 됐어요.
저희 샵에선 진짜 카누팁이 찐템이에요, 찐템. 없으면 안 돼요. <laughs> 네, 안 나오면 저희 울어요.
아, 영원히 있어야 되겠군요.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서랍 가득 차 있어요, 카누팁.
진짜 찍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열어보면
진짜?
보여드릴까요?
착착착착착 이렇게
대박이네.
따라오시죠? <laughs> 이쪽으로 오시죠.
따라오시죠. <laughs> 따라오시죠. 모든 종류가?
네, 라운드.
카누팁의 특징, 마음에 드는 점.
일단 얇다.
얇다. 맞아.
얇다. 아, 근데 다른 거 얇은 것도 많이 나오잖아.
네, 저희가 다른 타사 제품도 써봤거든요. 써봤는데 떠요. 사이드가 떠요. 그 팁이 사이드 붙일 때 뜨면 안 되잖아요.
아.
그게 달라요.
맞아. 그 굴곡.
맞아요. 카누팁의 그 자연스러운 유연성? 그리고 얇은데 견고해요.
맞아, 그건 진짜야.
네, 얇은데 진짜 견고하고.
얇은데 견고하죠. 우리도 카누팁이 좀 효자템인 게, 카누 슬림은 일본에서 너무 잘 나가.
넣어주세요.
잘 나갈 만합니다.
아크릴 천재였잖아, 일본 사람들이. 근데 이제 너무 신기하고 쉬운 게 나온 거지.
여기는 약지에 눈꽃 스톤 그라 하시고 엄지에 트리 할게요.
네.
글리터를 하는 게 화려하시겠죠.
아,
나와주세요.
얘가 표면 장력이 있어가지고 모아지니까 위로 봉긋하게 계속 모아져. 프렌치 위에 샤이니지를 톡톡톡톡톡톡 쳐서 올려가지고 조금 프렌치 부분이 반짝반짝하게 만드시는구나.
네, 이런 디테일이 아트를 전 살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트 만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디테일이에요. <laughs> 에이블 클리어 젤이 오버레이 할 때도 좋은데 이거 믹싱해서 쓰기도 너무 괜찮아요. 고정력이 되니까 글리터가 흐르지 않으니까 이게 믹싱했을 때 글리터 흐르는 젤들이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사용하기가 되게 시술자 입장에서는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딱 픽스가 돼버리니까 이렇게 믹싱을 하면 고정이 되니까 이게 이제 제가 트리 밑바탕을 이제 세모로 만들 건데 이렇게 딱 고정이 돼요.
아, 그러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흐르지 않으니까 모양 잡기가 너무 좋아서 시술 시간이 단축이 돼요.
진짜.
저희 스톤 쌀 때도 약간 모양 잡으면서 오버레이 하면서 싸거든요.
내주세요.
너무 흐르면 이제 그게 불가능하니까.
손톱 전체를 보면서
네, 손톱 모양 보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물어보네, 서로.
양손의 그 조합이 맞아야 되니까.
아하. 데칼코마니로 너무 예쁘게 만들어줬습니다. 너무 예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아트가 끝났는데 진짜 예쁘거든요. 쉐입도 정말 정갈하고 깔끔하고 예쁘고 컬러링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아트도 예뻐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크리스마스 네일 정도로 끝낼 것이냐, 이게 다시 한번 뭐 기념식 같은 걸 해야 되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쉐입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저희 샵 스퀘어의 특징은 일단은 사이드가 많이 둥글지 않아요. 둥글지 않고 앞선을 일자로 빼면서 딱 옆 라인이 일자로 떨어지게 해서 아트 디자인이나 컬러링이 얇아 보이게 하는데 초점을 둔 쉐입이고, 약간 앞쪽으로 갈수록 좀 좁아진다고 손님들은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오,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앞쪽으로 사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빼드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손은 더 얇아 보이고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퀘어 쉐입을 지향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보통 기술자들이 봤을 때, 와, 이게 앞에서 좀 좁아지니까 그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이 약해지지 않을까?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손님 중에 그런 분들은 없었어요?
디테일하게 여쭤보시는 손님은 없지만 이제 딱 적당선으로 해드리고 요 손톱 넓이에 맞춰서 앞쪽으로 빼드리는 거기 때문에 과하게 해드리지는 않거든요.
손톱이 엄청 날씬해 보이는데 위로는 도톰하게 이렇게 층이 쌓였어. 근데 옆으로는 절대 뚱뚱하지가 않아. 오버레이도 너무 아름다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버레이도 너무 잘하세요.
젤이 너무 좋아요. 에이블 젤이.
아, 에이블젤이 좋습니까?
네, 오버레이 하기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아, 에이블젤 한번 보여주시게요? <laughs> 또 와, 요 에이블젤로 우리가 지금 오버레이를 했습니다.
에이블젤.
네.
근데 옆으로 절대 뚱뚱해지지
네.
네, 맞아요.
않고 위로 잘 쌓아진 오버레이 젤로 완성도 진짜 짱입니다.
이게 사실 통젤을 되게 사용하기 어려워하시는 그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왜냐면 일단 이게 two 타입으로 나와가지고 딱 선택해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일단 올렸을 때 흐르지 않고 기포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폴리시 타입보다 저는 조금 더 쉽게 사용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맞아요. 네. 네. 네, 아유, 원장님들이야 뭐 워낙 오버레이 선수들이라서 <laughs> 어떤 제품을 가져가도 이렇게 잘하시니까 저는 만족이 엄청 됩니다. 원장님들 이제 또 발톱 하러 올게요.
<laughs> 또 오세요.
네, 자주 방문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